새로운 커리 영상을 찍는다 찍는다 해놓고 시간이 없어갖고 지금 이제 시간이 좀 났을 때 빨리 하나 찍어서 정리를 해놓으려고. 그래서 아마 교육과정 개정 전에 마지막 수능이니까 나의 이제 또 라스트 댄스가 되지 않을까. <laughs> 몰라. 마지막 춤이 될지 아니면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또 보자고. 그래서 국어 언매, 그 다음에 수학 미적이고 지구하고 물리 이렇게 선택 과목을 확정을 한 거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는 바꾸고 싶진 않아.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뭐 리플 남겨주는 것들도 다 보고 의견도 충분히 참고를 하는데 그 막 선택 과목을 바꿔야 된다. 예를 들면 뭐 과탐에서 사탐으로 바꿔야 된다. 아니면은 뭐 언매를 할 때가 아니고 뭐 화작으로 바꿔야 된다. 아니면 수학도 뭐 미적 말고 뭐 확통을 하든지 뭐 옮기던지 이런 얘기는 그 이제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이게 수능을 준비를 하는 게 물론 이제 시험을 잘 봐서 좋은 내가 원하는 대학교를 가는 것 그것도 있지만 하는 과정에 있어서 내가 공부하고 싶은 거를 또 해보고 싶은 그런 열정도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뭐 이해가 안 될 수는 있겠지. 근데 어쨌든 뭐 공부하는 이유는, 내가 공부를 하는 이유는 나중에 한번 또 진하게 한번 올리기로 하고, 어쨌든 오늘은 커리 영상만 대신 리플에다가는 선택 과목 관련해서 뭐 토달지 않기 그냥 우리는 일단 과목은 선택이 된 거고 여기에서 최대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게 같이 그런 의견을 나누는 것으로 한번 해보자고. 어쨌든 이제 언매는 강민철 주간지를 좀 하기로 했어. 그래서 이 주간지 웬만하면 그냥 주간지만 하려고. 그래서 강민철도 언매 강의 이제 작년에 듣던 게 있거든. 그래서 그거 그냥 이어서 듣고 비문학 강의만 아마 듣지 않을까. 비문학 강의랑 그 EBS 연계 강의 해서 아마 EBS 연계 강의 정도 듣고 나머지는 이제 강의 안 듣고 주간지랑 이제 언매 복습하고 언매 관련된 뭐 문제집을 사서 풀던지 그렇게 해갖고 정리를 좀 하려고 해. 문학 같은 경우에는 문학을 하는 게 좀 시간 낭비일 수가 있겠다. 그냥 문학은 읽고 풀면 될 것 같은데 굳이 다른 것도 하기 바빠 죽겠는데 문학까지 뭐 듣는 거는 조금 하여튼 그렇더라고, 내 입장에서는. 그래서 어쨌든 문제가 되는 거 이제 비문학하고 언매 이쪽이잖아. 이제 하여튼 문법 쪽이니까 이 부분 좀 신경 써서 하고 나머지는 주간지로 하면 이제 채워지지 않을까 싶고, 어쨌든 이제 영어는 이명학의 리로직해서 순서 삽입 빈칸 해갖고 강의가 두 종류가 있거든. 그거 아마 듣고 끝날 것 같고 나머지는 이제 이명학 주간지로 이것도 역시 그냥 주간지 사갖고 얘나 그냥 일정량을 풀면서 감을 익히는 것으로 하려고 한다. 그리고 이제 수학 미적 같은 경우에 김범준을 듣기로 결정을 했어. 그래서 약간 개념을 안 돌아가고 싶었는데 개념을 이제 돌아가는 게 너무 이제 무의미한 게 아닌가 싶었는데 그 우연치 않게 지금 약간 스타팅 블록이라는 강의를 듣고 있거든. 근데 이 스타팅 블록이 와, 이거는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거는 하여튼 그래, 이게 왜 좋은지 <laughs> 나중에 또 시간이 나면 얘기를 하고, 어쨌든 너무 좋아서 아마 그냥 김범준의 스타팅 블록이랑 이분의 이제 스타팅 블록을 들어보니까 나는 이분이 푸는 기출도 좀 들어보고 싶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 그래서 아마 이분 커리가 정식으로 개강을 하면 아마 그때 지금 미적을 하고 있으니까 수원이랑 수투랑 그다음에 나머지 기출이랑 해갖고 아마 그걸로 이제 시작을 하지 않을까 싶어. 그러면서 이제 다른 각종 엔제들 많으니까 어차피 엔제 너무 많아갖고 다 풀지도 못해. 그래서 좀 취사 선택을 해서 푸는 것으로 그렇게 아마 하면 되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지구는 이제 오지훈의 유자본부터, 그냥 유자본부터 듣는 거로 지구 뭐 개념을 다시 듣는다? 그건 너무 좀 시간 낭비인 것 같고, 이게 어쨌든 내 기준에서는 개념이 부족해서 지금 뭐가 이제 안 되는 게 아니다. 이거는 오로지 이제 문제에 적용하는 그런 훈련이 좀 덜 된 거다. 약간 이런 판단이 좀 있기 때문에 개념을 다시 돌리느니 그냥 필기노트에다가 어쨌든 다 옮겨놨으니까 그거를 보면서 좀 복기를 하는 게 낫다. 이렇게 보는 입장이고, 물리는 배기범하고 방인혁 둘을 적었는데 둘 다 뭐 이걸 다 듣는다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니고, 원래는 방인혁을 들으려고 그 이제 준비를 했거든? 준비를 했는데 이게 하여튼 기다리다가 우연찮게 배기범을 들었어. 내가 그 배기범 필수본을. 근데 배기범 필수본을 듣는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좀 이해가 잘 가고 좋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듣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지금 배기범 필수본하고 이제 삼순환을 먼저 하게 됐다. 어쨌든 뭐 방인혁 선생님의 새로운 또 커리가 시작된 건 아니니까. 그래갖고 이게 잘 모르겠어 어떻게 할지. 근데 일단은 배기범 걸로 시작을 했으니 우리 기범이 형이랑 같이 그 이제 삼순환하고 필수본까지는 이제 기범이 형이랑 좀 같이 해보려고. 그래서 좀 전에도 이제 삼순환 좀 풀고 있었거든. 그래서 아마 이렇게 해서 하지 않을까. 일단은 이게 뭐 전부 커리야. 이게 내 전 커리고 아마 이거 말고 뭐 다른 강의를 추천한다, 뭐를 추천한다 이런 것도 나는 필요가 없고, 그냥 뭐라 그럴까. 어쨌든 이제 뭐 보면서 하면 알겠지만 이 뭐 과목에 대한 얘기라든지 뭐 다른 얘기보다는 그냥 이거를 어떻게 하면 차라리 커리를 뭐 이게 축소하는 건 가능해. 축소하는 건 가능한데 여기에다가 뭘 더 하셔야겠습니다 이런 건 조금 곤란하고, 할 때 어쨌든 우리가 좀 최선의 성과를 얻기 위해서 아 나는 이렇게 했었는데 그게 좀 도움이 됐다 이런 식으로 좀 생산적인 얘기를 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어쨌든 뭐 몰라. 아 공부 못 하잖아 나. 응? 공부 못하는 놈이 그냥 주저리 주저리 해봤고, 이거 커리는 내 커리는 이렇게 일단 확정이다. 일단 확정이니까 이렇게 해서 일단 또 열심히 해보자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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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